바라숨 정원. 안녕하세요, 귀농한별입니다. 이번에는 나레이션을 새로운 방식으로 해보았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중간중간 녹음을 했는데요. 저의 말 습관도 느껴지고 개선해야 될 부분도 느껴지네요. 나레이션에서는 의식적으로 천천히 말을 하는데요. 실제로 저는 말이 조금 빠른 편이어서 천천히 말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못 보던 것이 올라와서 뭐가 올라왔나 했더니 대나무였네요. 범부채는 그냥 봐서는 갈대랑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색깔이 범부채가 조금 더 밝고 갈대가 조금 더 어둡고, 그리고 잎맥이 갈대 안에는 이렇게 좀 심이 있는데 복숭아 나무도 이렇게 새로운 잎이 나고 있고요. 동네삼춘에게 밭에 올라오는 야생풀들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망초가 있고 개망초가 있고. 아, 이게, 이게 망초구나. 개망초는 입이 더, 이것도 나물로도 만들어 먹더라고요.
어,
맛있대, 담백하니.
여기 잎이 부드러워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아직 질기들 않을 거야. 처음에 이게 겨울에도 나와. 겨울에도 살아있거든.
어, 어,
이 년 칠날. 시간이 오래 걸려, 이게. 한번, 한번 보는 게 일 년에 한 번씩이니까. 일 년에 한 번도 그때그때 한 번씩이고 두 번 보기도 힘들으니까, 변화한 게. 칡도, 저, 칡 잎도 저것도 연한 거, 연한 거 쌈 싸먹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그 새로 나는 그, 얘 하루에 막 한 사오십 센티미터 자라네. 크면 여름철 되면.
어.
그렇다고, 그거를 우리가 사슴뿔을 용이라고 하잖아요, 용. 칡갈자를 써서 갈용이라고.
아, 맞네.
흰색 폈다가 늙으면 노란색.
와. 호박도 그냥 나네요, 여기. 안 심었는데.
씨를 떨어뜨렸던지.
그거 줄기, 줄기 한번 봐요.
이거. 와.
그게 메꽃.
음.
꽃은 꼭 나팔꽃처럼 피는 그 고구마 계량할 때 거기다가 그 같은 고구마 같은 그 메꽃, 메꽃과라 분홍색으로 해서 똑 나팔꽃처럼 돼. 똑. 그 뿌리 보면 하얀 조금 붉은 게 아주 굵진 않고 약 뭐랄까 면 굵기? 면 짬뽕 굵기 그만한 하얗게 있어요.
어. <laughs>
내가 가을에 겨울에 캐먹고 그랬었는데 이것도 청미래덩굴도 이것도 반찬 만들어서 먹고 탄산 이거 저게 많이 들어.
오.
그런데 새카만 청미래 이 뿌리를 토복령이라 해가지고 막 울퉁불퉁한데 한약재로 쓰고 많이 넣, 몸에 좋다고 많이 먹죠.
와.
이 중금속 배출을 제일 잘 배출시킨다 정말.
어, 다 먹어도 돼요?
옛날에는 나물 한 사백 가지 이상 먹었대. 근데 지금은 다 아니야. 그 닭의장풀.
아.
이것도 보라색 꽃 피잖아요. 이거 저 당뇨 환자들 좋다고 약으로 써. 한약으로. 이것도 한번 나오면 막 엄청 씨가 많아가지고.
배운 거를 복습해 보자면 얘는 우슬. 나중에 마디가 소 무릎처럼 튀어나온다고 합니다. 얘는 사이질빵, 아주 많이 나는 아이. 얘는 깻잎처럼 생겼는데 모시. 이거는 아마 환삼덩굴. 이런 애들이 뿌리가 깊게 들어가서 또 얘네들 나름의 역할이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또 너무 까실까실하거나 많이 자라는 애들은 조금씩 뽑아주고 있습니다. 도깨비 마늘 보면은 약간 벌써 이렇게 솜털이 나고 있고 나중에 이제 도깨비 가시가 붙는 그런 풀이라고 하네요. 어렸을 때는 그렇게 까끌까끌하지 않은데 얘네들도 근데 여기 땅, 땅 속, 땅 속에 상태에 따라서 나는 풀이 또 다 다른 것 같고, 얘도 이름이 있는데 먹기도 하지만 잘 안 쓰는 풀. 매일매일 농장에서 발견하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